안녕하세요. 클래스가 다른 최석규 명궁의 활쏘기 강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활 각궁의 해체 과정에서의 변화를 통해 실험용 각궁의 제작 과정에서의 문제점과 민어 부레풀 각궁의 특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본 실험을 하게 된 배경입니다. 여기 두 가지 형태의 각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왼쪽 그림의 각궁이 정상적인 모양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으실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두 번째 각궁의 모양과의 비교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즉, 이 첫 번째 그림의 각궁은 줌통을 중심으로 아래 윗장의 힘이 일정하지 못하고 여기 왼쪽이 오른쪽보다 더 뻗쳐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두 번째 각궁은 이처럼 줌통의 양쪽 대림 끝에서 고잣잎까지의 길이가 일정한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줌통으로부터 양쪽 아래 윗장의 힘이 일정한 힘으로 당기고 있기 때문이며, 그 결과 양쪽 양양고자 끝이 이처럼 가지런히 맞닿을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이 그림은 실험에 들어가기 전 이 첫 번째 각궁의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실험용 각궁의 문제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시험에 들어가기 전 이 실험용 각궁에 대한 판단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이 부분의 심이 대소, 즉 대나무에 부실하게 접착되었거나 심에 민어 부레풀을 잘못 먹여서 민어 부레풀이 제 역할, 즉 대소와 뿔이 접합된 이 부위를 온전히 당길 수 있는 장력이 발생하지 못했기 때문이란 두 가지 측면에서의 판단이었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제시될 실험용 각궁의 해체 과정을 보면서 이 각궁이 사용되지 못하고 실험용 각궁으로 전락하게 된 문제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사일 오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고무그릇에 약간의 물을 붓고 그 속에 실험용 각궁을 담가 놓았습니다. 놀랍게도 시험 이 일차부터 이와 같이 심이 물에 불어서 부풀어 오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처음 문제점으로 제기됐던 한 오금 부분의 심에서부터 변화가 시작된 것입니다.
다음은 삼 일차에는 이 일차와 같은 부위로부터 정탈목까지의 심이 고자목, 즉 아카시아로부터 분리되기 시작한 것과 대림 끝부분의 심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 삼 일차까지 해체 과정에서 알게 된 것은 실험에 들어가기 전에 판단했던 문제점이 그대로 드러난 것을 확인한 것입니다. 또한 이제까지 관찰 대상이었던 왼쪽의 반대편인 오른쪽도 정탈목 부위의 심이 고자목으로부터 분리되기 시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사 일차 되던 날 실험용 각궁의 모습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하루 사이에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발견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첫째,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이 부분, 즉 줌통 중앙으로부터 정탈목까지 각궁 제작 맨 마지막에 놓였을 것으로 보이는 막심의 여기 끝부분에서부터 먼저 분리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실험 이 일차부터 부풀어 오르기 시작했던 여기 이 부분과 삼 일차부터 시작된 여기 이 부분의 심을 보면 대소로부터 떨어진 간격이 더 벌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쪽 반대편은 이 일, 삼 일차까지 별다른 큰 변화가 보이지 않았던 것에 비춰보면 하루 사이에 여기처럼 심과 대소가 완전히 분리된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부분을 자세히 살펴보면 심이 이와 같이 많이 부풀어 있는데 반해 여기 이 부분은 심이 많이 부풀지도 않았는데도 심이 대소에서 분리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실험 오 일차의 모습입니다. 여기 이와 같이 거뭇거뭇하게 보이는 점들은 벌레들입니다. 이렇게 벌레가 몰려든 것은 실험용 각궁이 해체되는 과정에서 민어불의 추출물인 접착제 성분과 소등심줄이 동물성이라서 해체 과정에서 발생한 냄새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여기 이 물도 만져보면 끈적끈적하고 냄새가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 일차 실험 과정에서 나타난 현상은 줌통을 제외한 대부분이 심과 대소가 분리되었다는 것과 실험 일 일차의 문제로 지적되었던 왼쪽 한오금 부분의 대소가 오른쪽과 대칭을 이루는 정상적인 휨으로 되돌아간 것입니다. 즉 심을 놓기 전 본래의 모습으로 복원이 되었다는 것이지요. 결과적으로 민어 부레풀로 접합한 각궁은 심과 대소의 접착력에 의한 당김 현상으로 인해 활의 아래 윗장이 곡선을 이루며 휘어지게 되는데, 이 실험용 각궁의 왼쪽 한 오금처럼 대소와 심의 접착이 처음 제작 당시부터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었기 때문에 심이 당기는 힘이 작용하지 못해서 정상적인 휨을 형성하지 못했던 것이며, 대소에 붙어있던 심이 모두 떨어져 대소에 당기는 힘이 작용하지 않게 된 상태에서는 이와 같이 본래의 모양으로 되돌아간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동안의 해체 과정을 되짚어 볼 때 여기 이와 같이 떨어져 나온 심은 제작 출고된 이후 실험용 각궁의 결함을 수정하기 위해 놓은 덧심으로 보입니다. 여기에서 이것을 덧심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여기 이 양쪽 심의 색깔과 여기 이 심의 색깔이 확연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또한 실험 사 일차에 덧심으로 보이는 이 심이 먼저 분리되는 현상이 나타난 것도 또한 서로 이질감이 있는 심끼리의 접착이 충분하지 못했던 탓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처음 제작 과정에서 놓인 심이 대소와 온전히 접착되지 않은 상태에서 추후 이를 수정하기 위한 덧심 놓기 작업은 그 역할을 다하지 못한 것이며, 이는 결국 이 활을 사용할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하게끔 하는 원인이 되었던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실험을 시작한 지 육 일차 되는 날의 모습입니다. 각궁의 당김을 유지했던 심은 줌통 부분을 제외한 대소와 고자목 전체가 분리되었고, 심 가닥도 장심과 단심으로 각각 분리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은 장심인데, 이 장심은 여기 줌통 중앙으로부터 양양고자 끝까지 심을 놓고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홈을 파기 때문에 쉽사리 구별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연결된 심은 줌통에서부터 양쪽 도고자 및 정탈목까지 놓은 중간 심의 모습인데, 이 심은 한 가닥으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두 가닥의 심을 줌통에서 서로 겹쳐 붙인 것입니다.
이 그림은 이 실험을 시작한 지 칠 일차 되던 날 심과 대소가 완전히 분리되어 물에서 건져낸 것입니다. 이를 살펴보면 뿔, 대나무, 고자목을 부각해서 붙여놓았던 본래의 모양, 즉 여기 줌통을 중심으로 양쪽이 대칭을 이루는 정상적인 휨의 형태로 복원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실험용 활의 문제점이었던 오른쪽 한 오금이 죽어 있었던 것과 달리 이쪽 한 오금 부분이 정상적으로 되돌아왔으니 이 상태에서 다시 정, 심을 놓으면 이 실험용 활을 다시 살릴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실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양쪽 고자목과 뿔도 이미 분리가 시작된 것으로 볼 때 미세하지만 다른 부위도 역시 각각의 소재들이 분리되는 현상이 발생한 것으로 보아야 할 것이며, 결국 이 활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 상태를 그대로 물에 더 담가서 각각의 소재가 완전히 분리된 다음 다시 그늘에 말려서 처음부터 다시 제작에 들어가야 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 그림은 소 등 근육에서 추출한 심의 모습입니다. 보통 쇠 등 근육에서 심을 분리하면 이와 같이 각기 다른 길이의 심으로 분류되는데, 가장 긴 것은 약 칠십 센티미터, 그 다음은 오십 센티미터, 짧은 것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이것은 민어브레풀을 먹인 심, 즉 건심입니다. 우리활 각궁의 길이가 보통 백이십오 센티미터를 전후해서 제작하는 것도 소 등 근육에서 추출되는 심의 최대 길이에 의해 결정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활 한 장을 제작하는데 줌통을 중심으로 양쪽에 심을 놓게 되는데, 심의 길이가 각각 긴 것이 약 칠십 센티미터 정도라면 서로 겹치는 부분을 뺀 나머지 길이가 백이십오 센티미터에서 백삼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소등 근육에서 추출한 심을 사용하는 각궁의 최대 길이는 칠십 센티미터의 심 두 가닥이 서로 겹치는 오 센티미터 정도를 제외하고 양쪽 심의 길이가 육십오 센티미터씩 모두 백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각궁을 만들기는 일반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조선시대 휘경이나 몽골활과 같이 삼삼이 부분까지 또는 심의 최대 길이만큼만 뿔과 심을 붙이고 나머지는 나무로 고자목을 만드는 방식이 있긴 하지만, 우리활 각궁은 양양 고자 끝까지의 초벌심을 장심으로 놓기 때문에 불인 활의 모양이 동그랗게 말리는 형태의 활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문헌에서의 기록은 각궁의 구성 소재와 길이에 관해 어떻게 설명하고 있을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각궁의 체양이 시대를 쫓아서 미세한 차이는 있었으나 그 형과 질이 고 옛날의 각궁에 비하여 변한 바가 무하며 없으며 전시급 수렵용과 전시 수렵용과 연악급 운동용, 연악운동용으로 구분함은 형과 질이 소이함이라 작은 변화가 있었을 뿐이다. 전자는 군간상 각, 근, 교, 사, 칠, 오, 칠, 칠의 육제로 되어 있고, 후자는 군간상 각, 근, 교, 상, 뽕나무상입니다. 즉 화, 자작나무 화피입니다. 의 칠제로 성하며 조법은, 만드는 법은 고래로 조선 독특의 만듦이 유하여 외국의 궁이 능히 필적할 자가 무하며 사자의 기력에 인하여 강연이 유함으로 천구백이십구 년 조선의 궁술에 있는 각궁의 소재에 관한 내용입니다. 여기서 주목되는 것은 첫째, 각궁의 체양, 즉 각궁의 규격과 이에 따른 모양은 시대에 따라 미세한 차이는 있었지만 그 근본적인 형태와 소재는 변한 바가 없다고 한 것입니다. 둘째, 각궁은 전시수렵용과 연악운동용으로 구분되어 제작되었으며 그 소재 또한 달랐었다는 것입니다. 셋째, 조선시대 전쟁 수렵용의 경우 뽕나무로 활의 체간, 즉 골격을 삼고 그 앞뒤로 뿔과 심을 붙였으며 실로 체간을 감고 오칠을 하여 활의 성능을 저하시키는 요인 중 하나인 습기를 방지함으로써 전쟁 시 보관 및 사용의 편의성을 도모하였고, 연악운동용은 대나무를 골격으로 하여 고자목인 산뽕나무와 연결시킴으로써 시위의 충격을 완화했고, 동물성인 심이 습기를 배출할 수 있도록 통풍성이 뛰어난 화피로 덮어 민어부레풀의 특성, 즉 습기 제거와 외부 온도에 따라 굳힘과 풀림이 자유롭기 때문에 각각의 소재가 긴밀히 상호 유기적인 움직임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탄력성을 배가할 수 있도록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록은 각궁의 소재 연구에 매우 소중한 자료입니다. 다만 조선의 궁술에 기록된 각궁 중에 현재까지 전승되고 있는 것은 연악운동용 각궁만 전승되고 있다는 관점에서 볼 때 현재 제작되고 있는 각궁의 소재와 큰 차이는 없지만 군간상, 즉 고자목으로 쓰였던 산뽕나무를 아카시아로 대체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조선의 궁술에서 밝힌 바와 같이 시대에 따른 미세한 변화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고자목으로 쓰였던 산뽕나무를 아카시아로 대체한 것은 산뽕나무 뿌리에 자생하는 상황버섯의 호용성이 알려진 후 전국의 산야에서 산뽕나무가 급격히 사라지기 시작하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산뽕나무 구하기가 힘들어졌고 궁장들은 산뽕나무와 성질이 비슷한 아카시아를 고자목으로 사용하기 시작한 것이 이제는 고자목으로서 아카시아나무 사용이 일반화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상 우리 활 각궁의 해체 과정에서의 변화를 통해 실험용 각궁의 제작 과정에서의 문제점과 민어부레풀 각궁의 특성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고문헌과 한시 그리고 역사적 사건 등에 보이는 우리 활 각궁의 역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